일단 무릎은 아이언맨 마스크를 많이 생각합니다. 아이언, 아이언맨 마스크. 가오나시라고 해야 되나? 가오나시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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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하면서 이렇게 목이 늘어나잖아요. 여기에 <laughs> 아니, 제가 이렇게 그렸으니까 연습하니까. 자, 무릎 굽힌 게 됐죠. 그래서 해부학책 보면서 어, 위에 다리뼈가 있고 아래 다리 뭐가 정강이 뼈가 있어서 슬개골 있고 이딴 건 전 잘 모릅니다. 괴물이 있다고 생각했어요. 이렇게 해골이라고도. 약간 이 덩어리 아래에 이만큼 뾰족 나오게 여기서 이렇게 이어주면 무릎이 되고 얘가 다리를 굽혀 어 하면서 목이 이렇게 늘어날 거 아닙니까? 턱 부분을 항상 이렇게 늘어져 있다는 거죠. 나와줘야 돼요. 여기다가 이어줄래? 무릎이 되는 거죠. 초심자분들이 무릎을 처음 그릴 때는 최대한 아이언 마스크처럼 구를 달았으면 이 밑에도 구를 살짝 달아줘라. 그래서 이어져라. 무릎을 굽히면 구가 있으면 이 구에서 무릎을 이지 말고 여기에 작은 구를 달아줘서 이어주든가. 디테일하게 하고 싶은 분들은 두 덩어리 사이에 마스크를 달아준다는 생각으로 애초에 지우개로 마스크 하나 만들어서 여러 각도로 돌려보면 좋겠죠. 무릎이 좀 적당히 펴진 건 아이언맨 마스크가 이렇게 들려져 있겠네. 매달려서. 그래서 덩어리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됐겠네. 많이 돌려보면서 연습을 해라. 무릎만 보면은 대머리 사채업자 조폭이 생각나. 이렇게 생기네. 보세요. 나만 이렇게 보이나? <laughs>